할렐루야. 주님의 사랑과 은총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로마서 오 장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네, 사람들은 사랑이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태어나서 부모님의 사랑을, 또 자라면서는 형제와 친구들의 이웃의 사랑을, 또 사회생활하면서 동료들 간의 사랑을 받으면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이해하고 또한 서로 주고받고 나누면서 인생의 즐거움을 맛보며 살아가게 되지요. 그런데 사람들의 사랑을 넘어서는 정말 놀라운 사랑이 오늘 로마서 오 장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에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육 절에 있는 것처럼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또 팔 절에 있는 것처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십 절에 있는 것처럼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조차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우리는 구원함을 얻게 되었는데, 이것은 우리가 의롭고 우리가 그럴 만한 자격을 갖춰서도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을 평생 순종해서도 아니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이유와 조건이 있는 경우에 사랑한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유와 조건을 넘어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위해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은 정말 놀라운 사랑입니다. 놀라운 은혜입니다. 이러한 이유와 조건을 뛰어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죄사함도 받았고 또 구원함도 얻게 된 것입니다.
주님도 산산수훈 중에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그러한 사랑을 우리도 본받기를 또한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오 절부터 사십구 절 말씀이죠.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이러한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을 통해서 구원함을 받은 우리도 이웃을 향해서 이러한 사랑을 실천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또 상을 주시고 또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할 것입니다. 이렇게 행하기가 그런데 말처럼 쉽지 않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의 선한 길을 가도록 말입니다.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마음에 깊이 인식하고 우리 또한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세상의 빛과 소금의 삶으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저희가 죄사함을 받고 구원함을 받게 해주신 그 은혜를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저희들 마음 깊이 간직하고 우리의 삶 속에서 실천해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의 불꽃 같은 보호하심과 그리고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 가운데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 또 우리의 건강, 우리의 모든 것들이 주님 안에 거하게 해주셔서 형통하게 해 주시옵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